안녕하세요. 오늘도 한번 동영상을 찍어 보려고요. 우리 여기 우리 집 담시가 여름 내내 피어요, 꽃을. 저는 다 피웠다고 저 구슬뜨기 갖다 놨는데 또 이렇게 꽃이 이쁘게 피고 피고 해서 오늘은 마지막에 이제 진짜 안 피려나 해서 오늘 마지막으로 한번 기념으로 한번 찍어 보려고 해요. 찍어 주려고요. 아우, 진짜 꽃을 조그마한 게 조그맣게 와가지고 저한테 한 몇 년 전에 와가지고 여름 내내 꽃을 피워주네요. 근데 올해는 더 많이 피워주는 것 같아요. 근데 호야도 제가 손 묻혀서 알코올에 묻혀서 깍지 제거해 줬더니 힘이 있네요. 힘이 있고 얘도 이렇게 많이 피려고 많이 피웠어요. 이렇게 많이 봉오리가 많이 올라왔죠. 요즘은 찬바람이 조금씩 나니까 다육이들도 힘이 나고 저도 힘이 나고. 아이고 예쁘라. 우리 고스티가 물이 다 빠졌지만 수영이 너무 예쁘죠. 나나 후꾸미 엄청 엄청 대풍 대풍. 이 위에 있어가지고 사진을 잘 못 찍었는데 우리 하제도 물이 쫙 빠졌지만 블루에프 이 치설송 좀 보세요. 씨앗 발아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여름에 꽃 피면은 그 씨앗을 따가지고 여기다 뿌려주고 뿌려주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만큼 자랐어요. 신기하네요. 그냥 씨앗을 그냥 던져줬어요. 던져놨는데 이렇게 많이 발아가 많이 됐어요. 빽빽해요, 빽빽해. 내가 불새를 엄청 좋아하는데 몇 번 보냈거든요. 보냈는데 여기 키펜장에 와서 불새가 잘 크고 있어요. 와, 네. 또 가려나 했더니 잘 크고 있네요.
많이 시원해져서 유기들도 빵긋빵긋 얼굴이 밝아졌어요. 머쿠리 균생들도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고, 콩등 겨울 되면 또 빨갛게 또 불타오르겠죠? 여기도 있어요. 얘는 참 오래된 애인데 온슬로우 1두에서 이렇게 올여름에 이렇게 봄에 새꾸를 쳤답니다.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많이 컸어요. 같은 온슬로우지만 어떤 온슬로우는 새꾸를 많이 치고 어떤 온슬로우는 그냥 나 혼자 살 거야 하고 <laughs> 사람도 개성이듯이 다육이들도 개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온슬로우들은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대로 3두 똑같이 왔는데. 아란타 되게 예쁘죠?